자, 이 차량은 파사트 디젤 구형 차량인데 11년식입니다. 지금 이 차가 이제 들어온 이유는 지금 주행 중에 충전이 안 돼서 시동이 꺼졌어요. 그래서 견인 입고 됐는데 저희 매장에 왔을 때는 배터리가 완전히 방전이 되어 있는 상태예요. 그리고 이 고객분께서 얼마 전에 배터리와 발전기를 새 걸로 다 바꾼 상태입니다. 그래서 다시 배터리를 충전을 해서 시동을 걸어보니 충전 시동은 걸리는데 전압이 12.1V, 2V 이렇게 밖에 안 나와요. 한번 볼게요. 자, 시동을 걸고 지금 보면 12.5V, 12.4V, 3V, 2V 점점 내려가요. 전기가. 전기를 생산을 하지 못하고 배터리의 전기를 자꾸 빨아먹는 형국이죠. 이게 원인이 왜 그런지를 한번 찾아볼게요. 저희가 원인을 간단하게 찾았는데, 다른 영상에서도 충분히 이야기했지만, 발전기의 선간전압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지금 보면 플러스 라인 쪽을 한번 검사를 해보면 휴즈박스 쪽에 들어가는 전원선, 분배되는 전원선을 한번 체크해 볼게요. 지금 요 선이 배터리에서 휴즈박스를 통해서 발전기 쪽으로 전달이 되는데, 발전기 쪽으로 보시면 선간전압 상태는 플러스 배선 쪽은 이상이 없어요. 그러면 당연히 마이너스 쪽도 확인을 해야 되겠죠. 마이너스 선간전압을 확인을 해보면 차체에 연결되는 거, 상태 괜찮고요.
자, 여기도 접지 포인트가 있는데요. 여기도 이상이 없습니다. 그럼 발전기 쪽에 접지 포인트 한번 볼까요? 발전기 쪽에 보시면 2.5V 선간전압이 발생이 돼요. 이렇게 되면 발전기 자체의 선간전압이 안 좋기 때문에 출력 발전이 문제가 됩니다. 일단 요거는 마이너스 접지가 뜬 거기 때문에 마이너스 접지를 개선을 시켜놓고 충전 상태를 한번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접지선 보강을 했고요. 이제 시동을 한번 걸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3.9V, 14V 이렇게 나오죠. 아주 정상적으로 충전 전압이 나오고 있습니다. 보통 충전 전압은 13.5V에서 14.5V까지 정상 범주라고 보고 있습니다. 단순하게 접지선 하나 때문에 이제 충전이 전혀 안 되던 고장이 이제 해결이 됐고요. 이렇게 작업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